근데 이제 연니 연니 완전 이제 배제됐고.
왜?
이왕이면은 전문직을 만났으면 좋겠다.
그런 고민.
예. 그래가지고 완전히 배제됐고.
그래요. 뭐 미래까지 생각하는 거니까 뭐.
거기까지.
네.
목걸이에 풀렸어. 설욕전이야, 설욕전?
저 오빠 좋아해요.
아니 말릴 틈도 없이.
뭐 한 거야 지금?
치킨 치킨.
오, 오, 오. 오, 오, 배고팠는데. 떡볶이도 있나 보다.
오.
아, 내가 내가 오늘 가서 시켜 먹고 만다 내가.
저 맛있지. 아우, 떡볶이 맛있겠다.
떡볶이 국물에다 찍어 먹어요 요즘에?
아, 그럼요.
네, 치킨이랑 떡볶이랑, 꿀 좋아.
떡볶이랑 같이 먹잖아요.
그래.
네, 나는 찍어 먹어야겠다.
여기 되게 바삭하다 이거.
우와.
야, 진짜 바삭한데?
제일 진짜 제일 행복한 시간 같아 오늘 하루 중에.
응. 아 진짜 맛있는데?
근데 오늘은 어제보단 좀 시간 금방 가지 않아요? 어.
그러네요.
근데 이 양념이 진짜 킥이네. 이게 진짜 맛있네.
맛있어, 양념 맛있어요?
이건 무슨 소스야?
이게 진짜 맛있네 이게. 다들 좀 많이 추려졌죠?
저는 이제 결정을 했어요. 내가 누구한테 물어봐야 될지.
아.
결정을 했어요? 어, 영철 씨 결정했다고 합니다.
어저께 이제 술 먹거나 이제 태도들을 보면서 내가 이 사람 좀 알아가고 싶다는 했고 한 두 사람 정도 알아가고 싶네요.
태도?
누군지 밝힐 수가 있나요? 비밀이에요?
맨 첫 번째, 맨 마지막 분.
그럼 영숙 현숙님이네.
현숙님이랑 영숙님.
아, 아까 아까 현숙님 마음에 들어 하시는 것 같았어. 응.
원래 전공이 뭐 물리학이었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저도 학교를 이제 그만두고 다른 결정하기 위해서 피차 일반이었지 않았을까. 근데 그 경험을 하셨고 그래도 나를 알아가는 과정에서 큰 배움이 있으셨던 것 같은 게 느껴졌어요.
상대에 대한 깊은 이해심이 좀 있네요.
영숙님. 그게 진짜 좀 의문이에요, 사실은.
끌리나 보다.
다른 분들이 딱 내려가면서 이제 두 분이 그냥 팍 위로 올라온 느낌? 얘는 뭐 진짜 피아노 검은 건반 이런.
나왔대요.
그러게요.
네.
저는 원래는 네 분이었거든요. 영숙, 정숙, 순자, 옥순이었는데
어.
정숙님 너무 매력적이거든요.
음.
거리가 너무 걸려요.
거리, 거리 맞아, 맞아.
음. 대구, 대구가 현실적으로 쉬, 쉬울까?
어려워요.
아, 그러니까 가능할까? 그래서 더 대화를 해보고 싶은 거는 저, 저는 정숙님, 아, 영숙님이랑 수, 그 옥순님 이 두 분.
저도 똑같아요. 저도 영숙님, 옥순님인데.
이제 영숙 씨가 이제 올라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영숙 올라옵니다. 저쪽도 광수도 영숙, 옥순 올라오고.
아.
저도 똑같아요. 저도 영숙님, 옥순님인데 영숙님은 솔직히 나이가 뭐 그 저기 팔팔팔구니까 한 살 차이긴 해도 약간 걸리기는
왜?
한 살? 이게 쉽지 않아서
한 살인데?
음, 그래서 그래서 그렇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라서 그런 거죠.
엄청 활발하시네요. 성격. 네.
아무튼 저랑 겹치는 거네요.
그렇죠. 구사즈.
전쟁이네 오늘부터.
<laughs>
아이고. 형님은요?
또 저는 일단은 한, 한 분.
오. 한 명이요?
저는 영숙님.
아, 눈 영숙. 영숙 많이 올라갑니다.
누구요? 영숙.
영숙.
맨 처음. 근데 왜냐하면 장거리 질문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조금 부정적으로 말씀하셨던 분하고 장거리는요?
장거리도 하, 장거리.
그렇죠. 이제 장거리가 바로 안 나오니까.
있으니까 서울에 뭐 있는 분을 만나서 정착을 여기서 하고 싶지만
장거리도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장거리도 해본 적이 있는데 음.
이쪽은 호의적이었고.
그렇게 같이 이해할 수 있는 남자라면 괜찮은 것 같습니다.
또 이제 좀 진하게 생긴 사람 싫어한다.
아, 그런 말 한 적.
어, 그런 분이 한 두 분인가 있었거든요.
맞아 맞아 맞아.
옥순님이 그 무쌍의 두부상 좋아한다고 한 것 같아요.
근데 두부가 정확히 뭐 부드럽게 생겼다는
아니 모르실 수 있겠다.
아, 두부상이 약간 그 무쌍에 하얗고 피부 좋고.
상철 상철님은?
저요? 저는 거의 뭐 한 분인데.
어? 아니 다 다 다 한 분밖에 없다고요?
저는 한 분에 아, 거의 한 분인 것 같아요.
거의 한 분이 뭐예요?
왜냐면 아 현숙님이 저 옥순님이 현숙님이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나이 차이 물어봤잖아요. 네 살까지 본다 그랬잖아요.
아, 그랬지.
맞아.
저는 완전 제외된 거죠. 완전 네.
일단, 일단 지금 옥순이에요?
옥순입니다.
저 어제 첫인상도 옥순님이랑 영자님 중에 엄청 골, 엄청 고민했거든요.
맞아.
네. 근데 이제 영자님 완전 이제 배제됐고.
왜?
네.
왜요?
배제됐어요. 자기소개 들으니까. 제가 또 이제 체육관 이제 하다 하려 하다 보니까 이제 같이 자영 아니 뭐야 학원 쪽 운영하시는 분들 좀 힘, 힘들고 나중에 또 어떤 코로나 이런 게 터질 수 있으니까 전문직으로 좀 네.
아, 그치 그치. 리스크 분산을 해야지.
미래를 또 봐야 되니까.
네, 맞아.
이왕이면은 전문직을 만났으면 좋겠다.
그런 고민.
네. 그래가지고 완전히 배제됐고.
그래요. 뭐 미래까지 생각하는 거니까 뭐.
거기까지.
네.
왜냐면 그때 리스크를 너무 많이 만났기 때문에 이제 예.
그쵸. 그쵸. 네.
이왕이면 전문직이었으면 좋겠다.
현실적인 문제를.
아, 근데 생각이 생각보다 미래를 네. 많이 보네.
조금 조금 아니 아니 아니. 나중에 보시면 진짜 그러니까.
아, 보시면 서운하시려나? 어, 어떡하지? 어, 치킨 맛있네.
아, 맛있겠다.
치킨 맛있어.
여성분들이 생각보다 나이가 좀 있으시네.
오늘
완전 연상 연하니게.
생각보다.
어, 근데 아예 이게 팔 라인일 줄 몰랐어.
영식님이 좀 힘들겠다. 그, 나이 차이가 진짜 팔십팔이.
맞아요.
저랑 상철님이랑
그러니까 최대 아홉 살이잖아요.
쉽지 않지.
근데 거, 아니야 근데
나이, 어, 나이 딱 알고 나니 다 구체적으로 놀라던데요? 다 표정 보니까. 그 자신감 잃었어 그래서.
아니 아니야. 본인만의 기세로 가.
너무 어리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누가 그런지는 모르겠고.
대화 많이 대화 많이 해보면서 파악해 나가면 될 것 같아요.
네.
대화가 제일 중요해요.
이쪽은 축제네요. 어린이들 와가지고.
어, 여기 너무 친구들끼리 너무 만나서.
네, 어린이들이 와가지고 축제야.
네.
어, 국물 팍팍.
음, 맛있어요. 드셔보세요, 찍어서.
떡볶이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맛있어요?
응, 치킨이랑 같이 먹으니까 딱이야.
음, 치킨 진짜 맛있는데요?
음. 그러네.
음.
음, 저 너무 솔직하게 위아래 네 살이라고 잘랐나요?
남자분들도 어쨌든 만나 얘기해서 이제 아 생각보다 <laughs> 너무 나이 차이가 나는데 이러실 것 같아요.
멘붕일
그러면 안 된다요?
약간 전이 상실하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워있는 거
누워 있는 거 아니야?
응.
오히려 제가 죄송해졌어요.
음. 음. 그러니까 뭐 들이대지 못하겠어요.
그러니까. 아 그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성분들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여성분들 나이가 더 많아서 남자분들이 걱정을 하지 않을까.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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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생각 안 해도 돼요.
음. 그래서 원래 저 상철님이 되게 약간 그래도 어제 막 대화도 신청하시고 되게 좀 저한테 적극적인 모습을
음, 맞아.
음.
보였거든요.
음, 나 상철이 그렇게 어리실 줄 몰라.
그러니까 어, 몰라. 어, 그래서 저, 아, 좀, 만약 오늘도 혹시나 적극적이신 모습이시면 좀 부, 아, 부담스럽고 죄송스러울 것 같아요. 음.
나 근데 나이를 떠나서 그냥 이렇게 일단 이성적인 마음이
맞아. 우선 우리 나이 우리 나이 있자.
나이 있는 것 같아요.
나이 있자.
나이 있고 남자들 뭐 괜찮은 게 있어요.
한번 해보자. 나이 있고.
나이 잊으세요. 잠깐 내려놓고 이제 남자 여자로 갑시다.
그래요.
어.
영수님 너무 체계적이시고 준비성이 되게
음, 맞아 맞아.
철저하시고.
보이시는.
사실 이제 성격만 봤을 때 영수님 거의 대부분 가지고.
음, 저도 그렇긴 해요. 저도 그렇게 막 살아온 삶이 좀 알찬 거?
음.
그냥 그런 거는 그런 게 아, 맞아, 맞아.
다들 또 나이에 비해 성숙하고
약간 내실이 꽉 찬 느낌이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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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음.
그리고 저는 영철님 같은 스타일이 나쁘지 않거든요. 근데 그게 좀 연상의 매력이야. 이분이 연하인 거가 좀 매칭이 안 돼.
매칭이 안 돼.
맞아, 좋아할 어, 차라리 어, 이게 오빠면 되게
연하들
어, 어, 오빠하고 싶은 사람이야.
맞아.
오빠 이런 사람인데.
완전
맞아, 맞아.
뭐 연한데 뭐 이런 어, 근데 또 은근히 많이 어렸잖아요.
기질이잖아. 테토남 같잖아.